그 산길샘을 내비게이션처럼 활용하는 방법 메모를 추가해라. 예, 그리고 여기에서 불러온 트랙에서 여기 트랙 따라가기 하고 여기에서 waypoint 근접을 하면은 내비 운항을 해서 진행을 이렇게 하면은 현 위치에 가면은 여기를 지나갈 때는 입니다까지 붙여줍니다. 칭하이입니다. 여기 가서는 아홉 시 방향으로 좌회전 하세요. 여기서 한 가지 더 할 게 있어요. 자, 이제 우리가 이 코스를 우리 회원들한테 가이드를 한다고 생각할 때 이 코스를 이렇게 받아 보니까 여기에 칭하이 전주식당 이런 게 있어요. 이 파일이 뭐냐 하면은 메뉴에서 트랙 리스트에서 제가 요거를 불러온 거거든요. 그럼 여기에 보면은 어, waypoint 세 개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 메뉴에 가서 waypoint list를 확인해도 돼요. 세 개인데 우리 회원들한테 요거를 카톡으로 보내주자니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서 메모를 추가하려고 그래요. 메모를 추가할 때는 여기 이렇게 추가하고자 하는 지점에 갖다 놓고 십자가에서 우리가 이게 갈 때 여기서 이렇게 출발하잖아요. 출발하다가 서쪽으로 좌회전 하잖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요거 할 때는 요 내 위치에 이렇게 거리 보여야 돼요. 이걸 제가 내비 끄라 그랬죠. 그죠? 여기에다가 해놓고 메모에서 제목에다가 뭐라고 입력을 하느냐 하면은 아홉 시 방향으로 좌회전 요렇게 해서 좌회전 요런 식으로 해서 저장을 누르면 저장이 되죠. 그죠? 저장이 되고 가다가 이쪽으로 가다가 요거는 여섯 시 방향이에요. 여섯 시 방향으로 좌회전이에요. 남쪽이잖아. 그죠? 여기. 그럼 요 지점에서는 메뉴에 가서 화면을 이동을 해가지고 요 열십자를 갖다 놓고 메뉴에 가서 여기 메모를 눌러서 저장을 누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에 가서는 여기 요거는 알바한 거예요. 알바한 거. 여기다가 메뉴에 가서 알바 지점 이렇게 하고 직진할 것 이런 식으로 해서 저장을 하고, 그러면은 요거 재미있는 걸 보면은 여기 메뉴에 가서 있잖아요. 메뉴에 가서 트랙 리스트에 가서 보면은 waypoint가 여섯 개로 바뀌어 있어요. 그러면은 얘를 얘를 메뉴로 메뉴에 가서 내보내기에 가서 내보내기에 가서 확인에 가서 케이엠엘이네요. 예, 지피엑스 파일로 바꿔볼게요. 지피엑스 파일로 확인해 가서 카톡으로 그냥 카톡으로 나한테로 보내도 돼요. 우리 회원들한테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은 보내면은 이렇게 지원하지 않는 파일이다. 요 경우는 다시 가가지고 다시 가가지고 여기 가서 개라 그랬잖아요. 그 메뉴에 가서 내보내기에 가서 내보내기에 가서 이게 지피가 안 가니까 안 갈 때는 여기 kml로 하라 그랬죠. kml로 가서 확인을 눌러서 나의 채팅, 예, 여러분 카톡방으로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얘를 다시 한번 가져와 보면은요, 산길샘으로 가져와서 확인을 눌러서 waypoint 여섯 개로 돼가 있네요. 아무튼 이, 이게 이렇게 바뀐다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식으로 보면은 여기에 메뉴에 가서 트랙 리스트에 가서 여기에서 waypoint list를 하면은 여섯 개가 됐어요. 이런 식으로 요거를 수정을 해도 되고 이걸 수정을 해줄 필요가 있겠죠. 원래 원본 파일은 어떤 거냐 하면은 메뉴에서 트랙 리스트에 가서 메뉴에서 가져오기에 가서 제가 늘 여기 씨엑스 파일 탐색기에 가서 원래 원본 파일은 다운로드에 가서 카카오톡 폴더에 가서 여기에 세 개짜리 선택을 가져와 보면은 이름은 같은데 유심히 보셔야 돼요. 얘는 이게, 이게 지금 메모가 waypoint가 세 개잖아요. 메모하고 waypoint 같은 거예요. 트랙 리스트에 가면은 이거 이름이 같으니까 이로 돼가 있죠. 그죠? 요거도 여기 waypoint, 그러니까 요거를 수정을 하면 되겠죠. 원본 파일에서. 그러면은 얘를 수정을 해볼까요? 여기 메뉴에 가서 이름 변경에 가서 제일 끝에 가서 세 개에서 플러스 세 개다. 플러스 세 개. 이거는 다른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필요 없는 건 삭제를 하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요거를, 요거를 회원들한테 보내주는 거예요. 그럼 얘를 회원들이 불러와 가지고 요거 아시죠? 제가 요 기능 알려드리려고. 자, 여기서 메모를 추가할 때는 내 위치, 내비를 끄고 내 위치 거리 보이도록 해놓고 메모를 추가해라. 예, 그리고 여기에서 불러온 트랙에서 여기 트랙 따라가기 하고 여기에서 waypoint 근접을 하면은 여기다가 아까 여섯 시 방향이라는 거는 나침판을 가져와서 요거는 이제 나침판 보정을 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얘를 띄워놓고 산길샘을 띄워놓고 이렇게 하면 더 재미있겠죠. 이제 요 지점에 가서 메뉴에 가서 아까 트랙 따라가기 waypoint 했잖아요. 한 상태에서 진행을 하면은 내비 켜고 내비 운항을 해서 진행을 이렇게 하면은 현 위치에 가면은 여기를 지나갈 때는 입니다까지 붙여줍니다. 칭하에입니다. 여기 가서는 아홉 시 방향으로 좌회전 하세요. 그러면은 요 밑에 각도 있죠. 각도가 삼구 이십칠, 이백칠십 도 전후에서 보일 거고, 여기에 와서는 여섯 시 방향으로 좌회전 하세요. 요거는 뭐냐? 여섯 시 방향은 여기가 삼육십팔, 백팔십 도가 나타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그 산길샘을 내비게이션처럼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